입에 들어갔을 때 행복감이 있지. 여자들은 너무 큰 거 싫어해. 김밥하고 궁합이 커피하고 잘 맞고 사과. 세 개 있으면 엄청 맛있어. 여보 재밌어? 점점 삐딱해지네. 하나 먹자 이거. 미운 거 먹을게. 돌아가신 황옥순 여사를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렇잖아. 응? 자기 먹을 거야? 큰 거 먹어 왜? 꽁랑 먹어. 썰 때는 나 안 좋은 거 먹어가지고. 좀 싱겁지 않아? 단무지. 당신의 음식이 좀 싱거워지더라 점점. 원래는 요새는 꼬다리도 플레이팅 하는데 예쁘더라. 그걸 잘해. 커피 타야 되겠다. 커피랑 같이 먹어. 목이매. 이쪽 건 왜 나중에 그거 한 건가?
응. 속이
속이 그 간이 안 된 거?
속이 없다고.
이거? 있는데. 자,
아, 네, 있어, 있어, 있어. 신경
좀 하나 드셔보시죠. 커피를 한 잔 먹어야겠다. 이거하고. 저희는 아침에 일찍 나와서 김밥을 우리 완이 오빠가 만들고 있습니다. 아주 김밥 만들 때는 100m 달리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먹으면서 칼질하면서 아주 바쁩니다. 깨소금 우유도 안 뿌려? 그거 오늘 혼자 다 먹을 거야? 어? 올 사람도 없잖아. 나 도시락 하나만 싸가면 되는데.
딱
조그맣게 싸야 돼. 밑에 꽉 눌러야 돼, 하나. 줘봐.
나는 내가 제일 못하는 게 김밥인데. 제일 싸기 싫어. 힘들고. 하나 사 먹는 게 나아. 당신이 인내력 있나 봐. 먹는 것도. 그래서 그러면 그거는 내가 할게. 간수봐. 잠깐만요. 그건 놔둬봐요. 어. 오, 그럼 내가 깨소금 뿌려야지. 해놓으니까 이쁘네. 오. 그리고 또 비주얼이 중요하니까. 한 손으로도 잘하네. 이봐요. 이쁘잖아. 그지? 완성. 그라시아스.